Assess.
평가하다, 감정하다, 부과하다.
Assess.
평가하다, 감정하다, 부과하다.
Assurance.
확신, 보증, 확언.
Assurance.
확신, 보증, 확언.
Complementary.
상호 보완적인, 보충하는.
Complementary.
상호 보완적인, 보충하는.
Comprise.
포함하다, 구성되다.
Comprise.
포함하다, 구성되다.
Conceive.
상상하다, 마음에 품다, 임신하다.
Conceive.
상상하다, 마음에 품다, 임신하다.
Confine.
한정하다, 가두다.
Confine.
한정하다, 가두다.
Decay.
부패하다, 썩다, 부패, 쇠퇴.
Decay.
부패하다, 썩다, 부패, 쇠퇴.
Differentiate.
구별하다, 차별하다.
Differentiate.
구별하다, 차별하다.
Dispose.
처리하다, 배치하다, 마음이 생기게 하다.
Dispose.
처리하다, 배치하다, 마음이 생기게 하다.
Equivalent.
동등한, 대등한, 동등한 것.
Equivalent.
동등한, 대등한, 동등한 것.
Erode.
침식하다, 부식하다.
Erode.
침식하다, 부식하다.
Greed.
탐욕, 큰 욕심.
Greed.
탐욕, 큰 욕심.
Mature.
익다, 성숙하다, 익은, 성숙한.
Mature.
익다, 성숙하다, 익은, 성숙한.
Implementation.
이행, 실행, 완성.
Implementation.
이행, 실행, 완성.
Implicit.
함축적인, 내포된.
Implicit.
함축적인, 내포된.
Prohibition.
금지,
Prohibition.
금지.
Migratory.
이동하는, 방랑성의.
Migratory.
이동하는, 방랑성의.
Missionary.
선교사,
Missionary.
선교사.
Modesty.
단정함, 얌전함, 겸손, 겸허.
Modesty.
단정함, 얌전함, 겸손, 겸허.
Ornamental.
장식에, 장식용에.
Ornamental.
장식에, 장식용에.
Postpone.
연기하다, 미루다.
Postpone.
연기하다, 미루다.
Premise.
전제, 전제하다, 건물.
Premise.
전제, 전제하다, 건물.
Quote.
인용하다, 예로 들다.
Quote.
인용하다, 예로 들다.
Rejoice.
크게 기뻐하다.
Rejoice.
크게 기뻐하다.
Intrinsic.
본질적인, 내재하는, 고유한.
Intrinsic.
본질적인, 내재하는, 고유한.
Preservation.
보존, 보관.
Preservation.
보존, 보관.
Regime.
정치제도, 정권.
Regime.
정치제도, 정권.
Ripen.
익다, 숙성하다.
Ripen.
익다, 숙성하다.
Compromise.
타협하다, 화해하다, 타협, 화해.
Compromise.
타협하다, 화해하다, 타협, 화해.
Loyal.
충성스러운, 성실한.
Loyal.
충성스러운, 성실한.
Specify.
상술하다, 구체적으로 말하다.
Specify.
상술하다, 구체적으로 말하다.
Tame.
길들이다, 복종시키다, 길들인.
Tame.
길들이다, 복종시키다, 길들인.
Unattainable.
도달할 수 없는, 달성할 수 없는.
Unattainable.
도달할 수 없는, 달성할 수 없는.
Undeserved.
받을 자격이 없는, 부당한.
Undeserved.
받을 자격이 없는, 부당한.
Unparalleled.
비할 데 없는, 유례 없는.
Unparalleled.
비할 데 없는, 유례 없는.
Abound.
많이 있다, 풍부하다.
Abound.
많이 있다, 풍부하다.
Utilize.
이용하다, 활용하다.
Utilize.
이용하다, 활용하다.
Vain.
헛된, 효과 없는, 자만심이 강한.
Vain.
헛된, 효과 없는, 자만심이 강한.
Exemplify.
예시하다,
Exemplify.
예시하다.
Accord.
일치하다, 조화되다, 일치, 합의.
Accord.
일치하다, 조화되다, 일치, 합의.
Assess.
평가하다, 감정하다, 부과하다.
Assurance.
확신, 보증, 확언.
Complementary.
상호 보완적인, 보충하는.
Comprise.
포함하다, 구성되다.
Conceive.
상상하다, 마음에 품다, 임신하다.
Confine.
한정하다, 가두다.
Decay.
부패하다, 썩다, 부패, 쇠퇴.
Differentiate.
구별하다, 차별하다.
Dispose.
처리하다, 배치하다, 마음이 생기게 하다.
Equivalent.
동등한, 대등한, 동등한 것.
Erode.
침식하다, 부식하다.
Greed.
탐욕, 큰 욕심.
Mature.
익다, 성숙하다, 익은, 성숙한.
Implementation.
이행, 실행, 완성.
Implicit.
함축적인, 내포된.
Prohibition.
금지.
Migratory.
이동하는, 방랑성의.
Missionary.
선교사.
Modesty.
단정함, 얌전함, 겸손, 겸허.
Ornamental.
장식에, 장식용에.
Postpone.
연기하다, 미루다.
Premise.
전제, 전제하다, 건물.
Quote.
인용하다, 예로 들다.
Rejoice.
크게 기뻐하다.
Intrinsic.
본질적인, 내재하는, 고유한.
Preservation.
보존, 보관.
Regime.
정치제도, 정권.
Ripen.
익다, 숙성하다.
Compromise.
타협하다, 화해하다, 타협, 화해.
Loyal.
충성스러운, 성실한.
Specify.
상술하다, 구체적으로 말하다.
Tame.
길들이다, 복종시키다, 길들인.
Unattainable.
도달할 수 없는, 달성할 수 없는.
Undeserved.
받을 자격이 없는, 부당한.
Unparalleled.
비할 데 없는, 유례 없는.
Abound.
많이 있다, 풍부하다.
Utilize.
이용하다, 활용하다.
Vain.
헛된, 효과 없는, 자만심이 강한.
Exemplify.
예시하다.
Accord.
일치하다, 조화되다, 일치, 합의.